네, 오늘의 목표는요, 예수님의 감람산 강화 말씀을 우리가 함께 특별히 집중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 그리고 그때에는 등불을 준비해야 함을 우리들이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등불을 준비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상징적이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이 등불이 나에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가, 내가 준비해야 할 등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보고요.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결단으로 실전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 예수님의 행적을 미리 우리가 한번 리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람산 강화는 화요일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특별히 어, 이번 주일과 월요일에는 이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치러 가시는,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기간으로 이렇게 그런 시간의 시계로 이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백성들을 이렇게 가르치시죠. 근데 그렇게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과 격렬한 논쟁을 이렇게 벌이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이다. 회칠한 무덤의 사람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겉은 번지르르 한대요. 회를 칠했기 때문에 겉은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무덤이. 근데 그 안은 어떻게 되죠? 이 시체가 썩고 있기 때문에 썩은 냄새가 나고 고약한 그런 형국이라는 겁니다. 즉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을 가르쳤지만 그들과 격렬한 논쟁을 이렇게 벌이시면서 그들이 얼마나 외식적인 신앙을 갖고 있으며 그들의 겉과 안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 겉으로는 막 고상한 척, 신앙이 있는 척, 겉으로는 막 깨끗한 척, 도덕적인 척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썩어 있는 모습들, 아주 위선적이고 그런 어떤 자기 셀피시한 모습이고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모습이고 그런 신앙을 예수님께서는 강하게 비판하시는 겁니다. 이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아, 회칠한 무덤과 같은 신앙을 가진 자들아, 너희들은 차라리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낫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비판하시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지금 어 제가 이 백그라운드에 그 감람산을 지금 현재의 감람산을 이렇게 넣어 놓았는데요. 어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어 아주 시티 저기에 큰 타운들이 있고 그 바깥쪽으로 이렇게 벗어나면 감람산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종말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를 하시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다뤄야 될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화요일 날 하셨다고 저희가 일반적인 전, 전승으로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내용들을 나누세요. 성전이 파괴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전부였거든요. 이 성전이 파괴된다는 건요, 그들의 모든 것이 무너진다. 그들의 모든 가장 중요한 상징이 무너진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세상 끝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어떤 인내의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러면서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열 처녀의 비유와 달란트 비유, 그 양과 염소의 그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특별히 오 번, 사 번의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등불을 준비하는 열 처녀의 비유에서 등불을 준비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어, 신부들과 같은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등불을 준비한 그 신부들과 같은 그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것인가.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이 도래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때 다시 오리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생명에는요, 시작이 있, 있고 결국 그 시작은 끝으로 이렇게 판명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이 이르기까지 정말 우리가 어떻게 참 신앙인으로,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 월요일, 화요일에 그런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적인 유대인들의 신앙을 비판하시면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함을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모습을 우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본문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주셨던 본문, 오늘 마태복음의 본문은요, 제가 아까 함께 읽었었는데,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 본문은요 바로 달란트 비유의 본문이에요. 그래서 그 달란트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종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주인이 맡겨준 그 일을 감당함을 통해서 어, 주인이 와서 그들을 칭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으며 세상 끝날에 예수님의 즐거움에 함께 참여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을 갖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감람산 강화에서요, 제가 예전에는 어, 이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를 따로따로 설교한 적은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예수님의 행적에 따라서 고난주간을 이렇게 미리 좀 묵상을 하면서 보니까 이 두 개가 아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비유라는 생각을 새롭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열처녀 비유는요, 마지막 때를 위해서 등불을 준비해야 된다. 그래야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가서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 등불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이 신앙인으로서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잘 등불을 준비하는 그런 신앙을 가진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는데 이 등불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너무 추상적이죠. 너무 상징적이어서 현실적으로 이 등불이 내게 무엇을 의미할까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요, 이 등불, 이 열처녀의 비유, 이 이유로요, 바로 달란트의 비유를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전에는 왜 예수님께서 갑자기 또 이렇게 비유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실까 생각을 했는데 이 두 개를 연결해서 보니까요, 이 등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달란트의 비유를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등불이 추상적이어서 알기가 힘들다면 달란트 비유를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이 등불을 준비해야 될지를 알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달란트 비유는 무엇이죠? 내게 주신 재능으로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해야 된다. 우리가 정말 주인이 내게 맡겨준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재능과 모든 것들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녹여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가지고서 주님의 일을 잘 섬겨냈을 때, 그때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는 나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그런 어떤 축복을 우리에게 되돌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등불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에게 주신 그 재능을 가지고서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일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이 등불을 준비하는 삶이 되어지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어, 저를 이렇게 되돌아봤어요. 그렇다면 내가 준비해야 될 주님께서, 신랑 되신 주님께서 마지막 때 오실 텐데 내가 준비해야 할 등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의 달란트는 무엇인가? 나는 내게 주신 달란트를 어떻게 써야 하는가? 그러면서 지금 그래픽 만들어 놓으신 거 보면은 어, 이 저의 그 애니메이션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얻은 거냐면 제가 이천십이 년에 대전장로교회라고 하는 교회에서 교구 목사, 유학 오기 전이에요. 그때 교구 목사 하던 시절에 저희 그 디자인 하시던, 그래픽 디자인 하시던 권사님이 저에게 이제 제가 유학 간다 그러니까 선물로 주신 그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벌써 십 년이 넘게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이 애니메이션을 갖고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렇게 돌아보니까 권사님이 저를 너무 잘 분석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왼쪽은 뭐냐면 저에게 주신 달란트 중에 <laughs> 왼쪽은 뭐냐면 십자가를 들고 있고 따봉을 하고 있고 정장을 입고 있잖아요. 이거는 저에게 주신 달란트 중에 가르침의 은사. 그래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렇게 영상을 편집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은사를 이렇게 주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오른쪽에 있는 은사는 뭐냐면 제가 이제 또 뮤지션으로서 늘 이렇게 준비하고 단련하고 그래서 더 좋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제 삶의 여정을 이렇게 대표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최고의 달란트인데 내게 주신 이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그래서 어떻게 내가 등불을 준비할 것인가? 내가 예수님 오실 때 어떻게 등불을 준비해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을까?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보게 됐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요, 나에게 주어진 그 달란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하고 나눴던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이 생각이 났어요. 그쵸? 그래서 릭 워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세의 지팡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What is in your hand? What is in your hand? 당신의 손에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모세의 손에는 이 지팡이가 있었는데 이 지팡이의 상징, 상징이 뭐였죠? 바로 자신이 목자라고 하는 신분, 정체성이었고, 그리고 또 이 지팡이를 가지고 양들이 인도하기 때문에 소득과 재정을 의미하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 지팡이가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을 강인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영향력, 기회와 권한을 의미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에 뭐가 들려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모세는 이 지팡이를 하나님 앞에 드림을 통해서요, 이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모세에게 보여주시죠. 즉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신분과 소득과 영향력을 이렇게 드릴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모세에게 일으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지팡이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등불을 준비하는 삶이 아닐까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청지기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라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좀 심리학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던 슬라이드도 함께 또 되돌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마틴 셀리그만 박사님의 긍정심리학, 이분은 세계 최고의 심리학자세요. 이 현대 심리학에서 마틴 셀리그만 박사님을 어 이렇게 제외하고는 도저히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훌륭한 그런 학자이신데, 그분이 세 가지 행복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즐거운 삶은 뭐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거다. 내가 한 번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두 번 먹으면 무뎌지듯이 즐거운 삶이 우리 삶에 만족감을 가져다 주지만 그거는 한순간뿐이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두 번째, 좋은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좋은 삶은 뭐죠? 몰입하는 삶이에요. 내가 가진 재능을 갖고 무언가 한가에 몰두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할 때 삶의 만족감을 얻고 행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 세 번째, 가장 행복하고 삶의 만족감을 높이고 의미 있는 삶을 이루게 하는 게 바로 meaningful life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에 정리한 내용을 보면 즐거움은 유전적이고 금방 익숙해지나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몰입하는 것과 특별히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삶, 기여하는 삶은요, 가장 큰 행복으로, 우리 삶의 가장 큰 만족으로 직결되고 연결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세의 지팡이와 이 즐거운 삶, 좋은 삶, 의미 있는 삶, 이것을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지팡이가 무엇인가, 이 지팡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등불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어떻게 등불을 준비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크리스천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크리스천의 삶이 얼마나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인가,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명에 몰입하고 그 몰입한 예수님의 사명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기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감람산 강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두 가지 중요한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열처녀의 비유였죠. 그래서 열처녀의 비유에서 등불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봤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등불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등불이라고 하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상징적이어서 좀 이렇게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를 바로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네 손에 쥐고 있는 지팡이가 무엇이냐. 그 지팡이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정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 우리가 그 끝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우리 Christianity 전부인 것 같아요. 그 다시 오신 예수님 준비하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그 어, 거룩한 곳에 거하며 영원한 안식, 예수님과 거하는 그 영원한 안식, 예수님과 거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 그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열심히 등불을 준비하는 삶, 나의 지팡이를 하나님께 드렸던 그 삶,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를 안아주시며 그 너른 품에 안아주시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는 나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바로 그날까지 우리가 상상해 가면서요, 나에게 주어진 그 지팡이를 잘 사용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용해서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위해서 등불을 예비하고 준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결단을 함께 해 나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